아까 새소리가 나는 방이 있었죠?
네, 아까 책장 안쪽에 안 열리던 방, 거기에다가.
예, 그쪽에다가 열쇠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혼자 근데 엄청나게 업, 업을 이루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혼자, 그러니까 카우프만은 몇 마디 안 던져줬는데 혼자 신나서 막 추리를 하면서 다니고 있는.
아이, 시끄러.
예, 빨리 깨야 돼. 시끄러워요.
여기 새 이름 겁나 많이 나오던데.
예, 예.
아우, 어, 근데 뭔가 탁 트이고 좋다.
아, 그런가요? 자, 볼까요? 세 장을 봅시다.
네. 어, 새장 안에는 흑과 백색의 날개와 깃털로 덮인 벼슬을 가진 작은 새가 있다. 표지에는 Upupa epops라고 적혀있다.
음, 학명인 것 같죠?
네, 안쪽 석고상 옆에 케이지를 볼게요.
그 다음에, 예, 여기 봅시다.
어, 케이지 안에는 검정색과 회색의 깃털을 가진 까마귀가 있다. 표지에는 Corvus corax라고 적혀있다.
음.
그 다음에 석고상.
그리고 석고상,
이거는 그리스 철학자 아나자고라스의 흉상.
뭐가 에러 난 것 같은데?
이 안, 다시 눌러볼까요? 음, 네. 석고상을 만지니까 우리의 조상들이 알았던 진실, 그리고 비석으로 침묵이 숨겨졌다. 그리고 그거 흉상의 바닥에 작은 칸이 있는데요. 그걸 다시 눌러보니까 노트가 있어요.
네. 예. 근데 뭔가 에러 난 것 같아요.
그렇구나.
뭐죠? Burst react to? 이런 거 없죠?
네, 없어요. 네, 뭐라 써있냐면 태고의 공포에 이를 악문 턱을 들어가는 것만이. 태고의 공포?
음.
네, 또 눌러주세요. 네, 그거 했어요. 난 테이블 위에 큰 케이지 이 번을 볼게요.
네.
그러면은 노란 부리를 가진 까만 새다. 케이지 위에 표지에 털, Turdus morula라고 쓰여있다.
음.
테이블 끝에 작은 케이지 볼게요.
예.
안쪽에 새는 아, 회색 가슴과 갈색 날개를 가지고 있다. Passer domesticus라고.
쓰여 있어요.
네. 책장 옆에 작은 케이지 볼게요.
책장 옆에 작은 케이스.
긴 다리에 신기한 새. 케이지의 표지에는 Porphyrio ellena라고 적혀있다. 그 오른쪽 창가의 큰 케이지를 보면요.
예.
어, 창백한 갈색 가슴을 가진 새가 케이지 안에 있다. 표지에는 Luscinia megarhynchus.
음,
중간에 있는 분홍색 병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건 수가 놓여진 천이 케이지를 덮고 있다. 그 위에 쓰여져 있게 새들이 침묵하면 점점점 하고 구는 잦아든다.
음, 그래요.
계속 문지르면 천을 주입할 수 있거든요.
예, 이거 천 빼갈 수 있어요. 살펴볼까요? 그럼 무슨 새인지?
네. 케이지 안에 새는 누런 갈색 털을 가지고 있다. 케이지의 표지에는 Casuarius flavirostris라고 적혀있다. Flavirostris. 뭔, 뭔 천이야? 천을 보면은, 아, 네.
아, 천 말고 일단 이거부터 봐요.
머리와 가슴에 빨간 깃털을 가진 새, Erithacus rubecula라고 써있어요.
아, 너무, 너무 어려운 새들. 천 한번 봅시다.
네. 조심스럽게 수놓아진 천. 구의 시작이 쓰여있게 새들이 침묵하면 점점점.
새들을 침묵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죠? 근데 이제 천을 덮으면은 침묵을 하는 것 같은데 천이 하나밖에 없어서
네. 유리 천장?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유리를 통해 눈 덮인 구불한 언덕이 보인다.
음.
입구 쪽에 가서 머리 있는 사자상을 보자.
새를 다 침묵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아직, 아직 모르겠어요. 제가 게임한 데까지는. 아이고, 바쁘다, 우리 주인공.
사자 어딨지?
웨이크필드. 여기 문 바로 앞에 있잖아요.
아, 입구.
머리 하나 없는 애와 머리 하나 있는 애.
아하. 갑자기 데드 싱크로니시티가 생각나네.
응, 응,
사자 입안에 무언가 아니구나. 태고의 공포인 악문 턱을 들어가는 건 맛이.
응,
그래서 사자를 다시 클릭을 해보면요. 사자 입안에 무언가 숨겨져 있어요. 근데 레버예요.
응,
내 생각에는 다시 다시 내 생각에는 이것이 저택 안에 어떤 기계장치의 방아쇠를 당긴 것 같다.
응.
그리고 이 수수께끼의 끝으로 보이는 것, 음, 또한 있다. 이 단서를 편지에 추가해야지. 어, 결국에는 진실을 알게 될 것이야. 자, 이 층으로 올라가면 왼쪽 가장 끝에 방이 생겨 있을걸요? 제가 예지, 예지, <laughs> 예, 뭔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예지력입니까? 예, 뭔가로, 레버를 움직여가지고 뭔가를 작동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여기 비밀의 방이 생겼습니다.
뭐 생겼어요. 어, 그거 뭐냐, 그, 음, 뭐냐면요. 아, 비밀 통로가, 아, 그, 아, 그 뭐냐, 복도의 끝에서 비밀 통로가 열렸어요.
음, 가보죠.
음. 이곳은 라이트 교수님의 기록 보관소 같군. 당장 카프만을 여기로 데려와야겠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그래, 카우프만에게 컨펌을 받아야 돼.
맞아. 컨펌 받으러 이제 또 다시 잽싸게 갈까요?
어, 아니, 오, 오셔, 모시고 오셨어요.
아, 왔어요? 아, 벌써 왔구나.
예,
어, 그 실험 천팔백팔십오 년 보자.
음.
음, 이걸 좀 봐봐. 조심해. 폴더 안에 작은 열쇠가 있어.
열쇠 나에게 줍니다.
네.
아니네, 편지를 줬네요.
천팔백육십오 년 팔월 일일 마지막 결과. 수개월간의 지루한 관찰 후에 결국 무언가가 다른 쪽에서부터 왔다. 나는 돌로 된 아치형 입구 가까이를 방황하는 발자국 소리를 들었다. 이것이 내 가설을 입증할 것으로 보인다. 절대적인 공포가 우리가 찾는 것의 열쇠이다.
음,
천팔백팔십오 년 구월 이십일 이제 그들은 자신의 유용함을 증명했다. 나는 외부의 터널 안에 두 개의 새로운 장치들을 설치했다. 더 깊이는 감히 가지 않을 것이다. 나는 다시 듣지 못했지만 저 아래 어둠 속에 무언가 아직 있는 것을 알고 있다.
음.
다음에 천팔백팔, 천팔백팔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지하 터널로의 봉쇄가 파괴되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지워져 있고 없어짐 이렇게 돼 있죠.
그, 나중에 지하에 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지하가 중요할 것 같은데. 지하 터널?
그쵸? 음.
아, 집이 아닌가? 하여튼, 어쨌든.
천팔백팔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나는 실험을 중단시키는 것밖에는 선택권이 없다. 이것은 더 이상 통제될 수 없다. 하지만 할 일이 하나 남았다. 난 터널을 봉쇄하고 그 안에 혐오스러운 잔해들이 영원히 파묻히길 바랄 것이다. 그러 보니까 터널로 이어지는 그런 basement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지하에.
음,
어, 이 뭐야 이게 도대체 뭐란 말이야? 이건 교수님이 그의 실험들 중 하나를 진행한 동안 썼던 일지 같아. 거의 칠 년이나 지났어. 하나의 항목이 수정된 것은 주목할 만한 점이야.
음,
하지만 거기에 무엇이 쓰여져 있는 거야? 진실일 수는 없어. 무언가 환영 같은 것일 거야.
음,
라이트 교수님의 병의 증거지, 어쩌면? 그럴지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바로 결론 지으면 안 돼. 우리는 교수님이 지하에 또 다른 작업실을 가졌다고 결론 내릴 수 있어. 어쩌면 저 열쇠가 지하실에 문을 열 수도 있어. 이 지하 터널을 가는 길이 있을 수도 있다고.
음.
그동안 나는 이 서류들을 더 보고 <laughs> 있을게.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이 더미들 안에 분명 무언가 저 폴더보다 더한 것이 있을 거야. 어이가 없죠?
그거죠? 그 나는 쉽고 간편한 일을 할 테니 몸을 쓰고 어려운 건 너가 하거라.
아, 맞아. 둘 다 박사인데, 그래도.
그러니까,
책장이 제일 위를 볼게요.
네.
완벽한 혼란 속에 날짜가 적힌 일련의 폴더들. 왼쪽 벽을 보면 액자들이 있어요.
네. 볼까요?
근데, 네. 어, 틀에 끼워져 있는 한 세트의 실루엣. 각각의 밑에는 전염병이 적혀있다. 그러니까 전염병이라고 하는데, 뭐, 뭐, 이게, 아무리 찾아도 이거 말고는 잘 없는데. 이름? 뭐 설명, 이야기 이런 건가 봐요.
네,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는 미스터 스트레찬 씨는 좋은 자리의 남자였다. 그러니까 좋은 자리 직업을 가진 남자였다.
응, 응, 응.
그는 바틀리의 작은 딸을 딸과 미치도록 사랑에 빠졌다. 그리고 그는 그녀에게 프로포즈했다.
보면은 이게 여자 실루엣이잖아요. 이 남자 실루엣이잖아요. 근데 이 설명이 남자 설명이니까 남자를 바꿔줄게요.
아, 그거 맞추는 거구나. 어, 어린 아그네스는 나이 든 남자와 결혼하는 것을 마음에 들어했지만 항상 그녀의 엄마로부터 감정을 숨겼다. 그럼 이제 어린 여자애. 어, 이게 맞네요.
응, 응.
마틀리 여사는 그녀의 딸에게서 절대 눈을 떼지 않았고 그들을 항상 지켜보았다.
음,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미스터 바틀리는 그의 딸에게 아 뭔가 했네. 이거 못해서 못할 것 같았어요.
응.
지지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했지만, 그러니까 지, 딸들을 지지해주고 싶어 했지만 그의 아내는 전혀 그를 신경 쓰지 않았다.
음, 제가 뭐라고 해놨던 거야?
거기에요? 서퍼라 그래서 그 저녁 식사.
아, 진짜요?
그래서 이게 아닐 텐데. <laughs>
예, 뭔가가 열렸어요. 한번 봅시다.
네. 어, 네, 아, 에, 그 뭐냐. 그 벽 쪽에서 어떤 칸 같은 게 열렸어요.
네. 보면은 이게 이제 소용돌이가 있고 미로가 있어요.
음. 아, 네, 미로로 바꿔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한번 바꿔주는 게 맞겠죠?
네, 바깥에 볼까요?
볼 수 있나, 바깥에?
아까 살짝 떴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안 되네요. 이따 나가서
안 되나 봐요. 책상 위로 볼까요?
책상에 뭐가 많은데.
네. 네, 온갖 것들에 대한 종이더미들, 폐기된 노트들, 편지들, 그리고 영수증들이 모두 섞여 있다.
내가 이거 볼 테니까 이번엔 네가 갔다 오면 안 되냐? <laughs>
아, 맞아. 어, 벽에 신문 같은 게 있어요.
그럼 예, 여기 보면은 신문 같은 게 있죠?
네, 잘, 어, 많은 폴더들, 그것들에는 분류 태그가 없다.
응, 응.
그거 그리고, 네.
여기 또 뭐 있나? 아니네. 요건가? 아, 요거다.
음, 음, 그거, 잘게 조각난 종이들, 쪽지였던 것 같다.
음.
그다음 창가에서 볼 수 있나 본데요?
우리, 그래요?
음,
창가 못 보는데?
그래요?
응.
여기 창가에서 보면.
아, 이거는 옆방에 가서 봐야죠.
아, 그래요, 그래요?
여기가 아닙니다.
번거롭.
번거롭. 꼼짝도 안 하죠, 카우프만.
진짜. 움직이지도 않아.
그럼 세 명이 벗었어요.
네, 가면을 벗었네요.
얘, 얘가 벗은 것 같아요, 지금.
음, 성직자 남자가 가, 가면을 벗었어요.
볼까요? 네. 이제 한 명만 더 벗기면 되죠.
복도에서, 네. 비밀 통로는 아까 열렸고. 아니, 부엌으로 가볼까요?
여기 여기였죠?
그런가?
여기 안쪽, 여기.
아하, 진짜 집이 크네요.
응, 응. 우리가 다음에 라스트 도어를 할 때쯤이면 집 구조를 다 까먹고 이거겠죠?
그쵸. 네, 안 열리던 문을 열 수 있어요. 자, 이게 아마 그 터널로 가는 그거가 아닐까 싶은데.
열어봅시다. 응.
basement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어, 여기 완전 어두워. 앞쪽에서부터 차가운 틈새 바람이 느껴져.
응.
여기까지예요. 한번 해볼까요, 그냥?
아, 갈 수 있긴 한데
<laughs> 응. 어. 또, 또 붙여야 돼요? 계속 붙이면서 가야 되나? 빨리 꺼지나 보다. 하긴 성냥이니까.
성냥이잖아요.
뭐가 이렇게 있네. 어, 나 다 떨어졌어, 성냥이.
야, 두 번 썼는데 벌써 다 떨어지기냐?
말도 안 된다. 그럼 어떡해.
일단 그냥 가야 돼.
깍! 이럴 것 같아, 무서워.
어.
진짜요?
그렇겠죠?
성냥 좀 가다가 할걸.
아니에요. 이거 그런 거 없어요.
그래요? 뭐야? 끝이 있긴 한 거야? 무서워. 나 이런 거 알면서도 소리 지르는데. 어? 무슨 소리가 들려? 뭐지?
우당탕 쿵탕 했어요?
어, 갑자기 불이 켜졌어요. 아, 뭐야. 안 깜짝 놀래.
어, 나 구멍으로 떨어졌어. 여기 어디지?
어. 아, 뭐야. 그 정도 소리였는데, 구멍으로 떨어졌는데 그 정도 소리밖에 안 난 거예요?
예, 예.
네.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까지 준비했어요.
그렇습니다.
지구본에서 한 1시간 간 것 같네.
그쵸.
어.
아니야, 그래도 한 삼십 분?
아니에요. 한 한 시간 간 것 같아요.
그래, 그, 그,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아, 저장 이건 따로 안 해도 되나?
네. 자, 그러면은, 더 라스트 도어는
네.
정말, 아, 뭔가가 할 게 없으면 하겠습니다. 지금 뭐지?
<laughs> 지금 같은 상태.
아니, 데드 싱크로니시티가 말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진행을 계속 하고 있는데도 이게 전달해줄 만큼의 분량이 안 돼요, 지금.
아니, 오늘 한 분량을 데드 싱크로니시티에서 하잖아요?
어, 앵글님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병풀, 별풍선 오십 개라니.
최초 아니에요? <laughs>
거, 거의 최초죠.
와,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깜놀.
깜놀, 진짜. 오, 오늘같이 바보처럼 했는데.
이거.
<laughs>
팽가, 팽가. 웬일이야. <laughs> 감동. 그, 이거 데드 싱크로니시티에서 하면은 십오 분 컷이죠. 이 정도 분량.
아, 이저, 이만큼 하면?
이 정도 번역해오면은 <laughs> 십오 분이면 끝나요.
아니, 진짜 게임이 너무 과묵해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하면서.
원래 이랬었는데.
어, 그, 데드 싱크로니시티가 완전히 그, 뭐냐.
잊고 있었어요.
랩, 랩 게임이죠.
그쵸, 이 풀고야죠. 원래 영어 게임?
아, 아니요. 저희 비타 게임 해야 되는데 비타가 사망을 해가지고.
아, 네. 지금 아직 깜깜 무소식이에요.
예.
저는 아마 죽었을 것 같아요.
여, 아, 안 죽었, 안 죽기를 바라야 돼. 그, 제가, 제가 맡겼는데, 그, 뭐지?
기도하고 잘게요. 네.
게임 그 수리 업체에서 죽었을 수도 있고 안 죽었을 수도 있는데, 뚜껑 열어보고 차후에 연락 주겠다고 했는데, 연락을 안 주더라고요.
덜덜.
보통 영어 게임 한 시간, 그 후는 이제 한글 게임 한 시간 하거든요. 영어 게임 두 시간 다 하는 게 힘들어서,
네. 그래서 게임을 두 개 하는데
예, 게임을 두 개 하는데 요새, 요즘에,
할 게임이 없어서 물음표를 찍어놓고.
어. 그러니까 할 게임을, 하얀 섬을 하려고 그랬는데 하얀 섬 재밌는데 진짜, 어, 하고 싶은데 이것들이 진짜 비주얼 샤워 놈들.
아, 뭐야, 하고 싶어. 원을 막아놨대요. 비주얼 샤워, 비주얼.
어. 아, 아니면은 그런 것도 있는데.
뭐예요?
그 네 시 사십사 분? 아니, 네 시 삼십삼 분? 게임 중에 그런 게임 있거든요.
이게 뭐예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네. 새 게임, 새 게임.